사슴, 사슴.
사슴아!
와, 따스망.
사슴아! 사슴!
토끼당.
야, 이거 하나씩 줘봐.
보고 싶다. 마구간 토끼.
엄마 이것 좀 넣어줘.
야, 자, 어, 줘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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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사슴한테. 물려, 물려.
어.
어, 친구도 줘봐.
아리나 아리나 아리나.
아이고, 나도.
아니 그거
와,
야, 나.
그 너무 작아.
사슴은 또 어디서 왔대? 어구.
앙.
당근을 줘야지. 당근이 길다란데.
오케이. 나 무 줄래.
여기는 이렇게 간식 산 거, 이 유기묘들 밥이랑 이런 거 산대.
먹음.
좋은 일 하시는 분이래.
그러면서 돈 벌잖아 근데.
음, 그래도,
그 돈 번 돈으로
그래도 유기묘들
나도 해볼래.
엄마 엄마 돈 번 돈으로 다시 사는 것 같은데.
밥이랑 그런 거 어떻게 챙겨주는 게 어디냐? 굴.
엄마 근데 위에 천장이 이상해. 아, 내 무릎 내 손.
어, 근데 사슴도 있네. 만져보고 싶어.
나 사슴 만져봐. 내가 이거 이렇게 해봐.
만져봐도 돼? 어머, 나 사슴 만져봤어. 아, 예뻐.
이거 뭔가?
나도 만져볼래.
어, 알았어. 만져봐. 지금 기분 좋아.
엄마.
아니, 토끼도 먹어.
어.
토끼, 토끼는 저기서 주면 돼. 엄마.
어머머, 얌전해.
얌전해.
어, 봐. 간식 줘, 이제. 어, 그래.
완전 얌전하네.
어, 어머머머.
엄마 여기 토끼 가자.
하마.
떠줄까?
아마.
어머. 얌전해.
아, 귀여워요.
<laughs> 여진이 손이 안다.
못 만져.
엄마가 해줄게.
<laughs>
어, 엄마 눈이 진짜 예쁘다, 그지?
아, 귀여워.
됐어.
어, 귀 만져.
너도 만져봐.
우와, 신기해.
아, 이렇게.
막아. 빨리빨리 빨리 지금 만져. 아니.
어.
토끼는 저기서 만지면 돼.
토끼. 토끼. 근데 저 토끼는 왜 저